두 시대를 넘어 새 시대로 윤석만의 안녕 대한민국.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윤석만의 안녕 대한민국 사월 십일일 금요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특집 프로를 마련해 봤습니다. 어, 보통 제가 논평을 하고, 어, 주요 기사에 대한 내용을 소개하고 그에 대한 설명과 해석을 드린 다음에 이제 마지막 부분에 윤석만 평 시간에서 중요한 이슈들을 하나씩 골라서 제가 설명을 해드렸는데, 오늘은 오십 분 특집입니다. 오늘은 한동훈 출마 연설 특집입니다. 무슨 말씀이냐고요? 한동훈 출마 연설에 담긴 내용을 전격 해부해보는 시간입니다. 제가 어제 안녕 대한민국 시간에 그런 말씀을 드렸죠. 역사의 길이 남을 명연설이 될 거다 했는데, 자, 시청자 여러분 어떠셨습니까? 어제 현장에서 와서 직접 보신 분들도 많았고, 또, 어, 뉴스엔진이나 아니면 다른 방송사를 통해서 실시간으로 출마 선언을 보신 분들도 많았을 겁니다. 그러면 한동훈 대표의 출마 연설이 어땠는지, 그 내용이 얼마나 좋았는지, 또 얼마나 힘이 있는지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말이라는 것은 한번 쑥 지나가면 또 까먹기 마련이거든요. 그리고 연설문을 이제 받아서 원고를 또 읽어보다 보면 그 안에 또 숨어있는 코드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오늘 제가 이 시간을 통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재밌는 내용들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오늘 한동훈 출마 연설 전격 해부 프로그램을 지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표 하나만 띄워주시겠습니까? 한동훈의 새시대 어젠다 라는 표 하나만 띄워주십시오. 네, 어제 그 출마 연설을 보면 크게 이 다섯 가지 주제로 우리가 압축을 해볼 수 있습니다. 먼저 시대교체와 주권자의 의지를 좀 강하게 설명하는 부분이 있고요. 두 번째는 성장하는 중산층의 시대. 그러니까 중산층이라는 목표를 제시한 거예요. 정책적으로 우리가 중산층의 시대로 갈 건데 그냥 중산층이 아닙니다. 성장하는 중산층입니다.
성장하는 중산층이라는 뜻은 뭐 여러 가지 의미를 갖고 있는데, 대한민국이 지금 피크아웃이라는 뭐 그런 우려들도 많이 있고, 그리고 뭐 저출산이라든가 이런 문제 때문에 어 과연 우리가 계속 성장할 수 있을까? 이런 우려들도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거를 성장하는 중산층이라는 표현으로 대한민국이 앞으로도 우상향 발전할 것이다. 그런 어떤 정책적 목표를 제시를 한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성장하는 중산층이라는 것은 단순히 중산층에 어떤 고정돼 있는, 고정돼 있는 중산층을 위한 정책을 펴겠다라는 것뿐만 아니라 누구나 자기의 어떤 의지와 노력이 있다면 중산층으로 성장할 수 있게, 중산층으로 편입 가능하도록 국가가 적극적으로 돕겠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계층 상승의 어떤 희망사다리 역할을 국가가, 정부가 나서서 열심히 그 생태계를 마련하겠다. 그런 뜻이 여기에 담겨 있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실용이 이념을 이기는 나라. <clears throat> 이게 무슨 뜻입니까? 실용이라는 것은 실사구시, 그죠? 우리의 삶에 정말 딱 필요한 것들을 해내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념이란 뭡니까? 이념이란 것은 물론 전체 큰 틀에서 봤을 때는 이념이 우리의 삶을 규정합니다. 예를 들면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우리가 받아들여서 그 체제대로 어떤 정부와 어떤 권력의 형태를 규정하고 그거에 따라서 뭐 선거를 치르고 뭐 국민의 대표인 대통령을 뽑고 이런 것들은 중요해요. 중요하지만 이런 체제를 결정하는 이념은 중요하지만 그렇지 않고 뭐 예를 들면 어 과거의 어떤 역사적인 이야기를 하면서 역사에 있었던 사건을 끌어들여 가지고 그 역사적으로 이게 과연 옳았느냐 그랬느냐 이런 이야기를 할 필요도 있죠. 할 필요도 있지만 그거를 너무 많이 하고 그것이 마치 어 세상의 전부인 것 마냥 그렇게 가져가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그 이념에 대한 영역은 어떤 지식과 사상의 자유 경쟁 시장에서 그렇게 담론으로서 얘기돼야 되는 거지, 정부가 어떤 하나의 정부가 특정 어떤 역사관이라든가 그런 걸 가지고 문제를 일으키고 또 다른 생각을 가진 상대를 억압하고 그런 식으로 하는 거는 매우 부적절한 행동입니다. 과거 우리가 이런 걸 많이 봐왔잖아요. 그죠? 문재인 정부에서도 그런 이념을 내세워서 어 뭐 대한민국 국민들을 이렇게 반으로 쪼개놓기도 했었고, 윤석열 정부도 마찬가지예요. 윤석열 정부도 과거에 그 홍범도 흉상 논란 일으키면서, 그죠? 그 이슈 기억하시죠? 육사에서 뭐 홍범도를 비롯해서 그 이회영 선생이나 아니면은 김좌진 장군이나 이런 분들의 흉상을 다 철거했다고 해서 논란이 됐었잖아요. 그런 부분들. 그런 것들이 과연 예를 들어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역사학계나 아니면 문화학계 아니면 뭐, 뭐 시민단체 이런 데서 자유경쟁, 사상의 자유경쟁 시장에서 논박이 펼쳐지는 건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우리는 자유주의 사회니까. 그런데 그거를 정부가 직접 나서서 혹은 대통령이 그런 문제를 제기하고 하는 거는 절대 실용정신에 어긋납니다. 그런 것이 우리 국민의 삶에 어떤 도움이 되겠습니까? 그래서 한동훈 대표가 얘기한 실용이 이념을 이기는 나라, 이거는 매우 큰 의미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아주 보통의 하루라는 표현이 있죠. 아주 보통의 하루는 이게 원래 어원은 누가 만들었는지는 몰라요. 모르는데 제가 알기로는 어, 한 사, 오 년 전에 아주 보통의 행복이라는 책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책에서 행복을 하루로 바꿔서 이 젊은 사람들, 특히 이공삼공 세대 사이에서 아주 보통의 하루라는 말이 유행처럼 쓰이기 시작한 겁니다. 줄여서 아보하라고 하는데, 그럼 아주 보통의 하루라는 것은 무슨 의미를 갖고 있느냐? 뭐 옛날에, 어, 저 옛날까지는 아니죠. 한 몇 년 전에 뭐 소확행 이런 거 있었죠. 그거랑 의미가 조금 비슷합니다. 무엇이냐면 우리가 평범하게 사는 이 보통의 일상이 매우 소중하다. 그러니까 뭐 엄청 다이나믹하고 뭐 매우 큰, 어, 큰 그런 가슴 떨리는 일이 있지 않더라도 하루하루 이렇게 살아가는 일상의 평범한 모습들이 매우 중요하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소소한 일상의 하루들이 중요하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인생을 살 때 아, 정말 가슴 떨리고 너무 행복하고 그런 좋은 날들이 매일매일 있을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런 날들이 뭐 일 년에 뭐 몇 번 있으면 그걸로도 족하지 않습니까? 하지만 그런 날만 소중한 건 아니에요. 그런 날만 소중한 게 아니고 평범하게 아침에 일어나서 출근을 하고, 그리고 회사에서 일을 하고, 퇴근해서 뭐 가족 혹은 친구들과 밥을 먹고, 그리고 운동을 하면서 뭐 내 몸을 좀 단련한다든지 아니면은 책을 본다든지 그런 일상적인 것들도 매우 행복하고 즐거운 일이다. 그것이 바로 아주 보통의 하루인데, 그런데 역설적으로 보면 이 아주 보통의 하루를 매일매일 그렇게 살아가는 것도 사실 쉬운 일만은 아닙니다. 그죠? 쉬운 일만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어떤 사건, 사고를 당하기도 하고, 그리고 뭐 국가적 재난을 입기도 합니다. 얼마 전에 이제 산불 사태 때문에 참 많은 이재민들이 고통스러워했고 또 전 국민들이 가슴 아파했었죠. 그런 것처럼 아주 보통의 하루를 매일매일 지켜낸다는 게 생각처럼 쉽지 않아요. 그리고 그것을 국가가 나서서 국민의 평온한 일상을 지켜주겠다는 이런 뭐라 그럴까, 이런 좀 관점의 전환? 상당히 새로운 거예요. 국가가 나서서 정부가 나서서 이런 걸 해주겠다라고 하는 일들이 저는 뭐 이렇게 보지를 못했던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뭐 오히려, 오히려 정부가, 국가가 혹은 권력자가 국민들 좀 괴롭히는 일들이 많았죠. 비상계엄 같은 게 대표적인 일이었죠. 만약에 비상계엄이 실시가 돼서 그게 한동안 계속됐다면 우리가 누려왔던 아주 보통의 하루는 그냥 그대로 끝나버리는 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기는 선택 한동훈. 어제, 어, 연설 말미에서, 어, 상당히 파토스적인 그런 한동훈 대표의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보면은 왜 한동훈 대표를 선택해야 국민의힘이 보수층이 이길 수 있는가, 그런 부분을 잘 설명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요런 이야기들을 한번 연설문을 한번 이제 살펴보면서, 어, 뜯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도 연설문 같이 한번 저 만약에 그 전문을 갖고 계시면 같이 보셔도 좋습니다.